학교 수업 시간 또는 선생님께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 꼭 참고해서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등교사안쌤입니다. 우리 자녀들 그리고 학생들 학교 가서 수업 잘 듣고 있나요? 등교가 늘어나서 좋은 학생도 <laughs> 있을 것이고 온라인에 너무 집중하여 피곤함을 토로한 학생도 있을 겁니다. 자주 보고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진 만큼 담임 선생님과도 서로 친해지며 일 학기보다는 훨씬 편안해졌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교사의 잔소리나 학생들 지도할 일도 비례하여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선생님이 듣기 싫어하는 말 다섯 가지. 제발 이 말만큼은 꾹 참거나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선생님, 그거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거 재미없어요. 예를 들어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함께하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준비하고 짠 하고 시작하려는 찰나에 한 명이 이런 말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체육 수업 시간에 본인이 기대하지 않았던 활동을 시작할 때 그거 재미없어요. 딴 거 해요. 라고 말하는 순간 교사의 기분이 확 바뀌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은 최대한 학생들을 위하여 재미있는 활동을 준비하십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을 몰라주는 속상한 말을 하면 당연히 상처받습니다. 무엇보다 주변에 있는 학생들이 동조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학생들 대부분은 체육이든 수업 내 활동이든 막상 시작하면 정말 즐겁고 재미있게 참여합니다. 그러나 누군가 재미없다고 말하는 순간 또는 재미없을 것 같다고 말하는 순간 어? 이거 재미없는 활동인가? 라는 분위기가 순식간에 퍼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 본인이 하기 싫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활동일 때 재미없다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에는 마음속으로 하거나 우선은 꾹 참고 활동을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엄마가 안 챙겨줬어요. 물론 일 학년, 이 학년까지는 이해합니다만 삼 학년부터는 저는 다시 물어봅니다. 교과서든 준비물이든 숙제든 챙겨야 할 사람이 누구냐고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혼나지 않기 위해서 이것을 엄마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럴 때 오히려 더 혼을 내거나 다시 지도를 합니다. 저희 학급에서는 학기 초가 지나면 자연스럽게 제가 깜빡했어요, 제가 못 챙겨왔어요 등의 변명이 아닌 자기 스스로 반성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현재 삼 학년 담임을 하고 있는데 물론 아직 습관이 되지 않아 중간중간 빼먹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전보다 훨씬 더 직접 챙기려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어 기특합니다. 이렇게 어린 시절부터 습관을 들여주시면 고학년이 되어서도 부모님 도움 없이 혼자서 잘 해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삼.
제가 안 그랬는데요? 이 문장은 부모님께서도 <laughs> 썩 듣기 좋은 표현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위 문장을 쓰는 경우는 저는 두 가지로 봅니다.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기 싫어서 회피하는 경우, 그리고 진짜 본인이 하지 않았을 경우입니다. 전자의 경우는 거짓말이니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것이고, 두 번째 경우는 살짝 다릅니다. 이렇게 억울한 경우에는 당연히 본인이 하지 않았다고 말을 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상황은 이런 상황입니다. 다 같이 자기 주변 청소를 하고 있는데 쓰레기를 줍지 않고 손이나 발로 다른 자리로 쓰레기를 미는 경우입니다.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이유를 물어보면 이때 어 이거 제가 버린 거 아닌데요? 라는 말을 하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것이 잘못된 행동이라고 표현하기는 애매하지만 교실에서 공동생활을 하는 만큼 너무 자기 자신을 챙기는 것보다 학급을 위하는 마음도 가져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비슷한 문장으로 사. 제가 먼저 그랬어요 가 있습니다. 보통 장난치다 걸렸을 때 자주 사용하는 말입니다. 정말 상대방이 먼저 시작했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선생님 입장에서 장난을 그만두라는 의미에서 언급을 하는 것이지 장난친 친구들을 불러서 혼내려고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하게 이제 장난치지 않고 수업에 집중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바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을 바로 더 크게 만드는 것이 제가 먼저 장난쳤어요 라며 고자질하거나 마치 자신은 아무 잘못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다른 친구의 행동보다는 자신의 행동을 먼저 돌아보는 태도를 보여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오 번. 그거 이미 학원에서 배웠어요. 수업 시간에 정말 별로 듣고 싶지 않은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선행학습을 좋아하지 않는 편이기도 하고 많은 선생님들도 학교에서 학원 이야기하는 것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공교육의 현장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교육을 조장할 수 있는 말처럼 다른 친구들한테 위화감을 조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수학 시간에 오늘 배워볼 내용을 말하기도 전에 선생님 저 그거 배웠어요. 완전 쉬워요. 진짜 어려워요. 등등의 말을 꺼냅니다. 자신이 이미 알고 있다는 것을 내세우기 위함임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사 입장에서는 아직 배우지 않은 학생들을 위하여 수업을 해야 하고 그 학생들은 학습 내용이 어려운지 쉬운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괜히 주변 친구들이 이거 진짜 어려워 라고 말하는 순간 많은 학생들이 자신감을 잃고 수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이런 말들을 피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정말 듣기 싫은 말, 선생님께 피해야 할 문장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저와 제 주위 선생님들의 개인적인 의견일 뿐 모든 선생님들의 입장을 대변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 모든 문장들의 토대는 기본적인 예의와 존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에 대한 예의, 그리고 다른 친구들을 위한 배려가 담겨 있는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다면 위와 같은 걱정거리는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정에서도 자녀들이 하는 말 중 듣기 싫은 말이 무엇인지 적어주신다면 저도 참고하여 학생들을 지도하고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